여기는 샹젤리제 거리예요. 오, 샹젤리제. 라투아 에펠, 라투아 에펠, Bienvenue. 커피 마시러 가보겠습니다. 제가 아주 먹고 마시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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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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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야! Hello! 유튜브 찍으러 나왔거든. 가로수길의 디어 커피앤바입니다. 음, 저는 카푸치노. 어제 사람 많았나요? 여기 사장님 어머니도 플로리스트라고 하셔가지고 동질감이. 감사합니다. 편하게 들어. 약간 이탈리안식 같아. 아, 일단 당 충전 좀 하고 꽃다발 만들기 전에 카푸치노 and 커피. 아, 오늘은 졸업식 꽃다발을 만들 건데요. 요즘에 졸업식 시즌이라서 우리 십 년 단골 고객님이 있어요. 옛날부터 그 고객님의 딸 졸업식이어서 또 저희가 로드샵을 안 하기 때문에 단골 손님들은 거의 카톡에 한 육백 명이 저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단골 손님들한테는 카톡으로 주문 받거든요. 이제 졸업식 꽃다발 만들어 볼 건데 그분은 또 사연이 있어요. 뭐냐면 옛날 문릿 시작할 때부터 우리 블로그에 내가 바스켓 그런 거 초보의 실력으로 올린 그때부터 막 문의 주시고 어, 우리 단골 고객이 되셔서 그때부터 십몇 년째 계속 하고 계신 거야. 그때 처음으로 자기 이제 신혼 때 아내한테 준 바스켓부터 시작해서 매번 아내 생일, 결혼기념일, 아내 생일, 결혼기념일, 아내 생일, 결혼기념일 하다가 자기 이제 딸들이 또 태어난 거지. 딸들이 태어나면서 유치원부터 해가지고 지금 초등학교까지 해가지고 입학이랑 졸업을 계속 내가 전담하게 된 거야. 피부과 원장님이신데 한결같이 나한테 이렇게 주문해 주시니까 너무 고맙고 한 번도 뵌 적이 없어. 그냥 연락만. <laughs> 카톡으로만. 아 진짜 난 너무 궁금한데 나도 이제 왜 의사인지 알게 됐냐면 항상 그분 병원으로 주문을 배달을 하거든. 맞아, 크리스마스. 봐봐, 봐봐. 처음부터의 시작은 프로포즈. 다발 주문하셨고 결혼을 잘 성공하셨어. 결혼기념일, 그리고 와이프 생일, 결혼기념일, 와이프 생일, <laughs> 결혼기념일, 와이프 생일 계속 하시다가 이제 자녀가 태어나고 유치원 들어가고 하면서 뭐 학예회, 발표회, 꽃다발부터 해서 초등학교 입학식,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 졸업식 이런 식으로 해서 나한테 꽃 주문을 계속 하신 거지. 지금 십 년 넘게. 되게 가정적인 분이신 것 같아요. 워낙에 꽃을 좋아하시고 우리한테 많이 주문을 하셔서 평범한 꽃을 싫어하셔. 어, 조금 색다른 꽃 맨날 주문하실 때도 조금은 까다로운데 나니까 또 이제 처리하. 이번에는 봄에 튤립이랑 또 장미 중에서 맨날 핑크 장미 이런 거 많이 하셔서 오늘은 이렇게 카푸치노. 내가 좋아하는 커피, 카푸치노 커피 참 좋아하는데 꽃도 희한하게 카푸치노 장미를 제일 좋아해요. 빈티지한 색상 이렇게. 너무 튼튼하고 싱싱하고 또 꽃이 오래가요. 얼굴이 피면 화형이 너무 예뻐가지고 또 지금 봄이잖아요. 봄에는 구근식물이 많이 나오니까 튤립 이렇게 한 단 통째로 해가지고 그리고 좀 하늘하늘하게 로단세라고 종이꽃처럼 이렇게 하늘하늘해요. 얘는 똑같아요. 말라도 이런 모양이고 어 그냥 물에 꽂아 있어도 이런 모양이고 길에서도 이런 모양이고 로단세. 그러면은 지금부터 한번 꽃을 다듬어 볼게요. 저는 내추럴한 스타일을 좋아해서 뭐 많이 안 다듬어요. 약간 이파리를 좀 이렇게 남긴달까? 저는 가시 제거기를 잘 안 쓰고 그냥 이렇게 가위로 잘라요. 이런 왕 가시들은 오히려 가시 제거기를 이렇게 쓰면은 줄기가 다치거든요. 가위로 자르는 게 꽃한테 더 좋아요. 이 뾰족이 부분만 자르면 되니까. 실제로 외국에서 꽃 배우면 별로 많이 안 다듬어요. 우리나라는 꽃집 가서 가거나 백화점에 디스플레이 된 거 보면 꽃이 엄청 깔끔하게 다듬어져 있잖아요. 외국에서 꽃 배울 때는 어, 가시 나한테 날아온 것 같은데? 어쨌든 가시 조심. 한 번 있어요. 아니, 때는 우리 충무로 샵할 때 내가 그때 학원 하면서 하느라고 거기를 이제 신경을 잘 못 썼어요. 충무로 샵에서 이게 이제 배달이 나가기로 했고 그때 거기 어떤 다른 쌤이 알바를 하고 있었어요. 이제 그 지하철 택배가 와가지고 픽업을 했는데 사진 보내왔는데 예쁘게 만드셨더라고 그 쌤이. 그래서 어 잘했다 하고 이제 보냈는데 그 소녀한테 카톡이 온 거야. 자기가 원하던 스타일이 아니라고. 자기는 이렇게 너풀너풀한 거 싫어한다고. 아, 고객님 그러면 어떻게. 자기는 only 장미만 그냥 이렇게 동그랗게 다닥다닥 하는 걸 원했었대. 근데 그런 얘기 안 하셨거든. 아, 그럼 미리 말씀해 주시지. 받으셨는데 어떡하냐. 그랬더니 자기가 돈 다시 낼 테니까 다시 해달라고. 진짜 마음에 안 드셨나 봐. 거기 있던 쌤이 카톡이 왔지 나한테. 원장쌤 어떡해요, 이거 다시 이렇게 왔다. 그래서 내가 최대한 꽃 동그랗게 해가지고 그렇게 너풀너풀 너줄너줄한 거 다 빼고 그냥 깔끔하게 해서 다시 보내라 그랬지. 꽃을 낭비한 건 아니지. 어쨌든 그렇게 해가지고 다시 만들어서 다시 보내드렸어. 그리고 그 뒤로도 계속 주문하셨지. 원래 이러신 분이 아닌데. 그러니까 플로리스트는 주인이 다 해야 돼. 그러니까 내 손길 다 써야 되는데. 아. 어쨌든 이제 컴플레인을 잘 대처하면 계속 단골 손님이 되는 건데 그것도 고객 나름인데 어쨌든 이 정도 분은 이제 자기가 quick bid 내고 아예 새 꽃을 해달라고 했으면 안 되지, 그거는. 원래는 고객한테 가기 전에 우리 항상 사진 보내드려요. 자, 잡아보겠습니다. 약간 그룹핑으로 꽃을 이렇게 소담하게 잡아볼게요. 이런 얇은 애들은 우르르 잡는 게 좋아요. 이렇게 우르르. 왜냐하면 얇은 애들은 하나하나씩 잡으면 부러지거든요. 꺾이거나. 그룹핑으로. 그룹핑을 할 때도 이렇게 높낮이를 좀 다르게 해가지고 둘, 셋, 이쪽에다가 이렇게 홀수로 하는 게 꽃 모양 예쁘게 나와요. 홀수로 이렇게 들어가는 게. 높낮이 조금 다르게 해서. 이분은 또 그린 소재 별로 안 좋아해요, 이파리. 그래서 꽃 위주로 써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플로리스트로 그러니까 단골을 만든다는 건 그 사람의 니즈를 되게 파악을 잘 해야 된다는 거죠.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꼭 홀수 아니더라도 하나 남은 거 정도는 틈새나 이런 데 메꾸는 데 쓰면 좋으니까 그렇게 넣으셔도 돼요. 라운드 형태로 좀 만들게요. 여기 장미만 묻혀 있으니까 이쪽에 튤립 넣어주고 노단새 넣어주고 이렇게 하면은 완성!
일 분이 안 걸렸는데?
참 쉽죠? 묶어볼게요. 어, 묶을 때는 얘가 동그래졌잖아요. 그러니까 바닥에 눌리면은 납작하게 눌려지니까 이 바인딩 포인트를 이 책상 모서리 끝에다가 이렇게 대요. 그러면은 꽃이 안 눌리게 묶을 수 있어요. 책상 모서리에 꽃 모양이 안 눌리게 이 바인딩 포인트 쪽을 대. 그런 다음에 이거를 수평으로 묶는 것도 수평으로 맞춰야 돼요. 틈 없이. 지들끼리 이렇게 사선으로 돼 있잖아요. 틈 없이. bind wire니까 이렇게 꽁꽁 꼬아주면 돼요.
로단새가 너무 짜잘한 잎사귀가 많아서 포인트 밑으로 오는 잎사귀들은 또 이렇게 다듬어주면 돼요. 또 이런 잎사귀들이 좀 있어줘야 여기서 서로 고정이 좀 되는 게 있거든요. 핸드 타이를 하고 바인딩 포인트 밑으로 오는 잎사귀들만 이렇게 다듬어도 괜찮거든요. 그냥 제 방식이에요. 뭐 이게 꼭 맞다 틀리다가 아니라 저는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이게 편하니까. 각자 플로리스트도 그렇고 요리사도 그렇고 각자의 방식이 있잖아요. 각자의 노하우. 그래서 저는 일단 이렇게 그린을 안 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로단새 이파리들 어, 최대한 안 떼고 됐습니다. 포장해볼게요. 이렇게 자르면 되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무서우니까 여기를 막 이렇게 잡고 자르는 거, 이렇게 잡고 자르는 거야. 꽃이 무겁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바인딩 포인트 딱 잡고 여기를 잘라요. 이렇게. 거침없는 가위질을 하자고요. 이렇게. 이제 원래 물속에 넣을 때는 사선으로 하는 건데 손님들한테 이제 오래 보려면 사선 처리해서 물속에 담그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피부과가 강남이라 가까워서 물 처리는 따로 안 할게요. 먼저 꽃을 감싸주세요. 내추럴하게 감싸주세요. 그리고 요즘에는 이렇게 습자지로 포장 많이 하니까 두 장 또 빼서 앞쪽에 조금 강조해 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가지고 이렇게 살짝 이렇게 덧대주고요. 다리 부분도 감싸줘야 되니까 한 겹 더. 드레스처럼 이렇게 옷을 입혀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잡아놓으세요. 이렇게. 그다음에 오피피 잘라서 잘라서 앞으로 이렇게 씌워요. 앞에 볼륨을 살려주면서 꽃이 빈티지하다 보니까 리본으로 포인트를 줄게요. 리본 묶는 거 잘 보세요. 있는 힘껏 쫙 해서 아래에 있는 게 왼쪽 위로 가고 위에 있는 게 위에서 한 바퀴 반 와서 여기서 쇽 이렇게 빼주면 예쁜 리본이 완성이 됩니다. 삐뚤어지지 않게 하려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 명함을 붙일게요.
졸업 축하합니다. 아마 초등학생 중에 제일 세련된 꽃다발을 받지 않을까. 카푸치노 로즈와 망고 튤립을 주문하는 고객 아빠는 없지 않을까 싶은데. 어, 오늘 이 졸업식 꽃다발은 보통 이제 전날 만들거나 아니면은 어, 조금 먼 지역에 배송을 할 경우에는 물 처리를 꼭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다음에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다가 초등학생 여자가 들기에는 다소 크지 않냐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따님 키가 초등학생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커요. 그래서 일부러 크고 풍성하게 해줬습니다. 또 이런 고객이 니즈와 또 신체를 생각하는 이런 디테일, 또 사실 꽃다발 들었을 때 중요하거든요. 그런 것도 조금 체크해 보시면은 더 만족스러운 꽃다발 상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지금 플로리스트 분들은 졸업식 시즌이 거의 끝나가는 무렵이라 다들 힘들고 지치셨을 텐데 마무리 잘 하시고 또 다음 주에는 입학식이 또 기다리고 있단 말이에요. 입학식 때도 열심히 화이팅 하셔서 예쁘게 만들어서 돈 많이 많이 버셔서 부자 되시고, 어, 우리 개인 창업반 들으시고 창업한 분들도 어, 카톡이 되게 많이 왔어요. 어, 막 이틀 만에 거의 막 삼백만 원 번 분도 있고 오백만 원 며칠 만에 번 분도 있고 카톡이 엄청 많이 왔는데 지금이 또 때니까 힘들어도 열심히 체력 관리 하시면서 어, 졸업식 입학식 보내셔야 될 것 같고요. 아, 여러분, 제가 유튜브를 한 지 몇 년이 됐는데 중간에 열심히 또 너무 바빠서 열심히 안 하다 보니까 구독자가 천구백 명대에서 머물고 있더라고요. 어, 천구백팔 명이요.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세요. 아니면은 보고 싶은 영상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태꾸알! 아니야. 뭐라 그러지? 그거? 좋아요, 댓글, 구독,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아, 알림 설정. <laughs> 바이!